송옥순을 불러줘가지고 오늘 여러분을 만나게 되니 얼마나 반갑는지. 몇 년 동안 안 보고 했더니 그립고 보고 싶고 했는데 올해 2023년도에 이렇게 제10회 성남 시민을 위한 굿한마당에 오늘 또 짝두나무 송옥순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한마당으로 이렇게 저를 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성남은 감사합니다. 성남은 남한산성에 여기 역사에 그때도 의의 있고 문화가 살아있는 우리 성남에, 우리 성남에는 시화가 철쭉이라죠. 그리고 시조는 은행나무, 시조는 까치고, 시목은 은행나무, 시가는 보니까 성남 시민의 노래, 100만 시민의 같이 오늘 이 굿한마당 이 자리는 여러분들의 안정과 전부 평화와 행복을 기원하고 이 추구하는 이 굿한마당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할 몫은 오늘 아이고 참 이 자리에 오니까 또 목도 마르고 아이고 너 또 쏘드네. 쏘드네. 아이고 이 자리에 제가 오늘 이 짝두를 큰 짝두를 저렇게 걸어놓고 할 적에 제가 할 게 뭐가 있나요? 나쁜 거 걱정도 없이 내가 제가 다 소멸해주고 또 삼재팔난 요즘 사건 사고도 많아요. 이런 것도 다 없어, 좀 사건 사고도 없도록 좀 막아달라고 제가 할 역할이고, 오늘 또 여기 또 복도 또 받아가시고 또 수명 장수도 받아.